술병은요? 어디서 숨겼습니까?
모릅니다.
입만 열면 거짓말. 남자들은 도대체 다 왜 그러는 겁니까?
더 할 말 없거든요. 입만 열면 거짓말인 놈은 이만 가볼게요.
짐승만도 못합니다. 뒤통수 치는 남자들 정말 쓰레기입니다. 정말 냄새나고 역겹고 토할 것 같아요.
뭐라고요?
아니, 여기 온 지 며칠이나 됐다고. 그냥 눈에만 안 보이면 남자들은 신이고 의리고 믿음이고 뭐 그냥 바지 벗어 던지면서 다 갖다 버리는 그런 그냥 그런 포유류들입니까? 아니 그냥 이 여자 저 여자가 다 좋은 거예요? 그래요?
그만하십시오. 저 다 알아들었습니다. 예? 아니 거절도 정도껏 해야지. 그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? 아니 뭐 내가 커맨더 앞에서 창피해 죽기라도 해야 돼요? 그 무한에서 우주에서 죽은 사람 보여드려요?
남자와 같은 포유류라는 게 정말 수치스럽습니다. 나는. 그냥 그렇다고요.
예. 저는 포유류입니다. 뭐요? 뭐요?